유하.
오늘 금일 방송은 자신의 인생을 바꿔준 와부지에게 충성을 맹세하는 것을 보여주는 방송입니다. 오늘의 효자 효녀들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들어와 주세요.
안녕하십니까 아버지.
안녕하십니까?
잠깐만, 저거 뭐죠?
본인 개요.
드라군에 드라군.
오늘
가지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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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지마.
뭔가 다들 느낌이 과한데 저기 오늘 컨텐츠에 대해서 혹시 설명을 듣고 오셨는지, 제가 무슨 컨셉을 잡았는지 너희들은 설명한 거야?
몰라요.
내가 오늘 컨텐츠를 연 이유가 뭐냐, 와빌리지가 요즘 합방이 좀 많이 없었어요. 각자 갠방을 하느라 이 크루에 대해서 좀 소원해지지 않았나. 양갱아, 온갖 메이저분들과 엮이면서 자칫 크루를 다른 데로 옮겨갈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좀 드는데,
예. 아버지, 아버지의 충성도는 제가 첫 번째로 생각하기 때문에 절대 어디 가지 않습니다.
아니, 충성도가 높은 천하에 왔어야 되는 거 아니야?
천안 갈 돈이 없습니다. 돈 좀 주세요.
민수야, 얘도 좀 걱정이 돼.
예!
왜냐, 이 갠방을 했을 때 갑자기 팍 커진 사람이기 때문에 아 씨발 크루 방송 안 하고 내가 혼자 방송하면 더 잘 되는 거 아니야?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거 아니야? 이 멤버들 중에서 가장 역캠이 됐던
그거는 제 잘못이 아닙니다.
그럼요.
역캠들이 역캠 짓을 못하니까 이제 제가 역캠이라는 소리를 듣지 그게 어떻게 제 잘못입니까?
형이 이쁜 탓도 있어요.
자, 그러면 이제 워노구 한번 물어보겠습니다. 다른 사람들에 비해서 뭐 크게 변한 건 없어. 아, 그런데 합방을 하자고 했는데 아, 나는 그날 휴방이어서 혹시 빠질 수 있나 라는 이야기를 했었어.
제 기억으로는 합방이 아니라 아마 어떤 회의 정도였던 걸로 기억을 하고, 일단 저는 근본 자체가 다릅니다, 형님.
아, 회의는 멸시를 해도 된다.
아, 아버님. 아니, 선생님, 그 선배님. 우리는 군대에서부터 이루어진 그런 연인이기 때문에.
연인.
아, 연인이 아니라 인연이기 때문에 충성심이 떨어지는 일은 절대 없다.
이 새끼 진짜 당황했나 본데? 예. 아무튼 그래서 이제 준비된 컨텐츠를 좀 해볼 건데, 일단 제가 여러분들에게 와나나를 생각하면서 편지 한 통씩 써왔으면 좋겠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.
맞습니다.
혹시 편지 안 써온 분이 있나요?
근데 수기로 안 썼는데.
어떻게 수기로 안 쓸 수가 있어?
아, 줘봐 잠깐만.
작가님 안녕하세요. 은별이에요. 히히. 작가님에게 이렇게 편지를 쓰다니.
그래 써있던 거야?
아니요, 가래가지고.
아.
감회가 새롭네요. 언제나 늘 도와주시고 이끌어주셔서 감사해요. 맨날 밥도 사주시고 저번엔 소고기도 사주셨는데.
언제 씨발?
<laughs>
진정해, 진정해.
아니.
그때 소고기 진짜 맛있었는데. 아, 그리고 하이패스 카드 주신 거 잘 쓰고 있어요. 덕분에 경치 좋고 잘 포장된 비싼 신설도로 막 지나다녀요. 성공한 느낌 들고 기분 째지더라고요. <laughs> 근데 제가 성공할까요?
그리고 성공하면 소고기 못 얻어먹는데. 제 성공은 조금 미룰게요. 늘 감사합니다, 작가님. 승승장구하시고 늘 행복하세요.
감동적이긴 하네. <laughs>
뒤로 가서 손 들고 있으세요. 아, 나는 저렇게 지저분하게 쓰지 않았다. 나는 진짜 효심을 넣었다.
It's me.
좋습니다.
오케이. 아버지 안녕하십니까? 양갱입니다. 차마 사랑한다는 말은 죽었다 깨도 할 수 없지만 존경합니다. 무병장수하십시오. From 양갱.
옆에 가서 똑같이 하고 있어.
아, 저는 짧고 간결하게 썼습니다. 아버지께 저 장남 조원호입니다.
진짜 아버지한테 쓴 거 아니지?
항상 존경하고 걱정 없는 삶이 지속되기를 바랍니다. 크고 작은 일들이 있었지만 꺾이지 않고 지금까지 달려온 형 아버지의 모습을 보니까 문득 롤 초창기부터 지금까지 현역으로 달려온 페이커가 새삼 대단하다고 느껴지네.
저 반말해 갑자기.
젠장, 또 대상역이야.
<laughs>
이 글만 보고 자려고 했는데 대상역을 보고 말았어. 이제 나는 숭배해야만 해. 숭배를 시작하면 잠이 확 깨버릴 걸 알면서도 나는 숭배해야만 해. 자! 숭배를 시작하겠다.
뭘 쓴 거야? 뭘 쓴 거야 미친놈아.
존경합니다.
<laughs> 저는 사실 종이로 썼었어요. 왜 못 가져왔냐? 아, 눈물이 너무 나가지고 종이가 다 젖어서.
<laughs>
Dear my Lord. <laughs>
Dear my Lord요?
그거 기억하시나요? 우리의 첫 만남. 신교대를 수료하고 긴장된 마음으로 생활관 처음 들어갔을 때 당당하게 우뚝 서 있던 당신의 아름다운 자태를 잊을 수가 없네요. 마치 거대한 분홍 소시지.
서 있었다고요?
잠깐만.
네.
군대에서 분홍 소시지가 서 있는 경우는 있으면 안 되잖아요.
아니, 그러니까 뒤에 한 글자 더 있거든요.
아, 예.
군침이 싹 도는. <laughs>
근데 뒤가 손 들고 있어.
예?
제가 여러분들에게 와나나와 나는 이런 것까지 해봤고 당신들과는 차원이 다르다라고 어필할 수 있는 점 혹시 생각나시는 분 있으면은 선착순으로 여기
아, 나 했는데. <laughs> 저 아닌가요?
말씀하세요.
저는 작가님과 도둑질도 해봤습니다. <laughs> 아, 잠깐만요.
공포시간 지났어?
뭔데?
무슨 도둑질 했죠?
미술품이요.
진짠데?
어?
나는 봤어! 그거.
저 봤어요.
너 일로 와. 우리 그거까지 본 사이야. 봤어?
아, 씨발, 지금 보면 되지.
봐? <laughs> 너가 데리고 온 애들이야. 아, 너가 데리고.
이렇게 차별하기 있어요?
어?
저 코수술 병문안을 갔습니다.
어?
저밖에 없을걸요?
어.
오, 요거는 인정. 오케이. 1점.
내 거. 에?
저요. 저는 같이 군생활 하면서 텐트도 같이 썼고, 텐트도 같이 쳤고, 텐트도 봤습니다. <laughs> 같이 제가.
나는 와나나한테 돈 내고 봤어.
졌다.
아버지!
나는 어시를 했어요.
오.
자기 가져갔어.
저요. 저는 유일하게 바나나툰의 4명 중에 출연한 인물입니다.
나 출연했어.
뭔 소리야, 나 출연했어.
나도 출연했어.
그랬니?
어.
<laughs> 저는 삼촌, 아버님, 할머님, 어머님까지 다 뵀어요.
뭐야?
그리고 저는 처음에 집에 갈 때 과일 모찌도 사들고 갔어요.
아, 좀 애매한데. 나랑 이렇게 추억들이 없어?
저요. 다시는 돌아올 수 없는 인생에서의 군대에서의 첫 휴가 같이 나갔었습니다.
아, 애매해, 애매해.
애매합니까?
어.
유일하게 순수했던 와나나 시절 난 알아.
지금은 순수하지 않다는 뜻인가요?
뭔 소리야?
여자의 순수했던.
지금은
지금도
착하다? 이거 원호랑 같이 점수를 줘야 될 수도 있어요.
응? 뭔데?
작가님 생일날 직접 모든 지인 60명에게 연락을 돌려서 편지를 다 받은 다음에 그거를 손수 제작해서 책을 만들어서 드렸었어요.
어.
그리고 저희는 아버님을 향한 그 그림
오.
그치. 여기 있잖아요.
실력이지만 그림 내 거 어디 갔어?
여기. <laughs> 여기 작가님이 이거를 돈 주고 사고 싶다는데 제가 그려드렸어요.
버렸지.
어. 이것도 나쁘지 않은데? 뭐 없으면 이렇게 1점은 나갈 것 같은데?
나랑 동갑이야?
아니, 둘이 1점씩 가져가세요.
감사합니다.
남자들에게도 기회를 좀 줘볼게. 군대에서 추억이 그렇게 없었나?
너 도끼로 얘 손 찍어봤어?
뭐?
<laughs>
브라질리언.
맞다, 씨발. 제 응꼬를 태어나서 그렇게 자세히 본 거는 진짜 형이 최초고 앞으로도 없을 것 같아요. 진짜로. 진짜 이건 연인도 안 되고 친구도 안 돼요. 진짜 가족도 안 돼요.
맞죠, 맞죠.
그치.
오케이, 1점 가져가세요.
아, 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
매일 밤 너를 생각해. 내 꿈은
영상이 끝났답니다. 영상이 끝났답니다. 영상이 끝났답니다. 이거는 다음 영상이고 이건 추천 영상이에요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